안녕하십니까, 정환진입니다. 세계 시장에 도전한다. 아마 여러분도 한 번쯤 꿈꿔봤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김은미 대표는요, 여자의 몸으로 실제 세계 시장에 도전을 해서 성공한 기업을 일구어냈습니다. 사무공간을 임대한다든가 비서 업무를 대행하면서요, 1년에 400억이 넘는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시티은행에 입사를 합니다. 그게 1985년입니다. 아시겠지만 은행에 입사하기가 쉽습니까? 경제학과, 경영학과도 아닌데, 그것도 사회복지학과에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월급을 많이 준다는 시티은행에 당당하게 입사를 합니다. 물론 김은미 대표도 아주 큰 꿈을 안고 가는 거죠. 그런데 이 호기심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적극성, 게다가 행동성, 이것은요, 컴퓨터 앞에서 숫자 노름을 하는 은행원과는 맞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적응을 못합니다. 무력감만 자꾸 증가되고요. 결국 입사 1년 만에 사표를 제출합니다. 컴퓨터 앞에서 답답한 일을 못하겠다 이거죠. 주변의 사람들 모두 미쳤다. 저 사람 왜 저러지? 이렇게 생각했을 정도니까요. 그런데요, 욕심 있고 꿈이 있는 사람들은요, 남들 시선이 별로 신경 쓰이지 않습니다. 내게 딱 맞는 일을 찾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는 거예요. 김은미 대표는 처음에 꿈처럼 유학을 가야 되겠다. 외국인과 함께 일하려면 내가 유학을 가서 그들과 함께 있어야지만 일할 수 있겠다 생각을 하고 유학 준비를 합니다. 시드니행 비행기를 탑니다. 그러면서 그 비행기 안에서 두고 보십시오. 내가 성공해서 돌아오겠습니다 하고 이야기할 수 정도니까요. 아마 욕심을 가지고 있고 뭔가 부푼 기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새로운 도전을 할 때 느끼는 감정은 누구나 똑같을 것 같아요. 누구나. 그게 바로 성공의 요소니까요. 김은미 대표는 당장에 거기서 호주 기업에다 노크를 합니다. 그래, 내가 처음대로 꿈대로 호주 기업에다 들어가겠다 하고 호주 기업의 원서를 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1990년에 정말 우여곡절 끝에 서브콥이라는 회사에 입사를 하게 됩니다. 서브콥이라는 회사는요, 사무실을 임대해 주고요, 또 사무직기를 제공해 주고요, 비서 업무를 대행해 주는 회사입니다.
당시에 아시아로 사업을 확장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요. 김원비 대표가 그때 apply를 한 겁니다. 당연히 김원비 대표는 출근을 하게 됐고요. 김원비 대표는요, 입사를 하자마자 그야말로 솔선수범 그 자체를 보여줍니다. 야근은 기본이고 주말은 반납하고요. 그야말로 호기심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노력하는 거예요. 게다가 이제 승부욕까지 자극이 되는 겁니다. 문제는 부사장이었습니다. 부사장은요, 쉽게 말하면 인종차별주의자였습니다. 사사건건 시비를 거는 거죠. 직원들 사이에 이간질을 시켜서 자연스럽게 왕따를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왕따를. 그렇다고 지금까지 내 온 길이 어딘데 포기하겠습니까? 그때 방콕 지점 폐쇄를 하는 회의가 벌어진 거예요. 이미 방콕 지점은 직원 관리도 안 되고 매출도 정체고 그야말로 골칫덩이다 이거예요. 김원비 대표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제가 가겠습니다. 참 말도 안 되는 지원이었어요. 입사 6개월 된 신입사원이 방콕 지점의 지사장으로 가겠다고 손을 들었는데 모두가 웃고 말죠. 그야말로 비웃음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김원미 대표는 거기서 당당하게 자기를 이야기합니다. 저는 지사장 대우 필요 없습니다. 조건 없이 가겠습니다. 내가 가서 방콕 지점을 일으키겠습니다. 하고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이 당당하면은요, 어느 누구도 이기지 못합니다. 어느 누구도. 29살 먹은 젊은 여성의 당당함은요, 그야말로 하늘을 찌를 듯합니다. 결국 사장도 손을 듭니다. 그래, 가봐라 하고 방콕 지점장으로, 지사장이죠. 지사장으로 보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29살의 이 당찬 여성이 방콕 지사장으로 부임을 하자마자 뭐라 그럴까요? 어수선한 거죠, 머릿속이. 실제로 첫 출근을 해보니까 더 어수선한 거예요. 그야말로 난장판이 따로 없는 거예요. 안내 데스크도 없고요. 직원들은 3, 3, 5 앉아서 29살 지사장을 낄낄낄 비웃기나 하고요. 이게 뭐 회사인지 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직접 나서서 직원들을 데리고 교육도 해봅니다. 전화 예절을 가르치고 복장을 가르치고 인사 방법을 가르쳐 봅니다. 그러나 직원들은 그야말로 소 닭 보듯이 하는 거예요.
안 되겠다. 이렇게 해서는 이들의 마음을 잡을 수가 없구나. 어떤 새로운 방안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김원미 대표가 택한 전략이 지금까지와는 180도 다른 전략으로 전환합니다. 직원들에게 뭔가 가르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직원들에게 뭔가 지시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직원들에게 뭔가 바라고 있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직접 나서는 거예요. 솔선수범. 그야말로 1등 출근하고요. 밤낮 없이 영업하고요. 또 일을 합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십시오. 무식하면요, 어떻게 생각하면 성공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무식함을 알고 무식해야지 성공의 요소가 될 수 있기는 하지만, 무식하면요, 사람들이 감동을 받아요. 매일 아침 새벽 5시에 출근해서 청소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심지어는 직원들의 책상까지 정리정돈을 해 보십시오. 그리고 간단한 회의 후에 본인이 직접 발품을 팔아서 영업에 나가 보십시오. 가서 사람들과 만나서 내 이야기를 전달하고 하나씩 하나씩 영업을 해봐요. 그러면 직원들도 감동합니다. 따라옵니다. 그렇게 따르는 직원들에게 이제는 당근만 주는 거예요. 당근만. 영어학원에서 공부할 수 있는 지원도 해주고요. 하나를 따오면 보너스도 왕창 지급을 하고요. 호주의 본사에 가서 연수도 시켜주고요. 그러면서도 따온 또 직원들 외에 고객을 위한 칵테일 파티나 재즈 파티도 만들어주면서 직원들과 고객이 섞이게 만드는 거예요. 그야말로 환호성이 절로 나오게 만드는 거죠. 생각을 해보십시오. 방콕에 호주 사람이 가서 일을 하고 있는데 고향 생각 안 나겠습니까? 그 사람과 방콕의 서브컴 지사장과 직원들이 파티를 열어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향수병에서 잠시 벗어날 수 있잖아요. 그게 바로 고객을 감동시키는 거였습니다. 당연히 그 고객을 감동시키자마자 매출액도 1년 만에 300%나 증가합니다. 영업실적은 당연히 1등이고요. 1년 만에 조건 없이 가겠다고 했던 29살의 젊은 여성이 이제는 확실한 지사장으로 대우받을 수 있는 터전이 마련됐던 겁니다.
일은요, 한 번 성공하면 계속해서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그 방법을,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기 때문입니다. 김원미 대표는 이제는 방콕에서 성공했으니까 좀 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 가서 지점을 또 설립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당연히 대박하죠. 그냥 대박 행진 이어지는 겁니다. 그리고는 1995년에는 이제는 동남아시아 총괄 지사장까지 승진을 합니다. 결국 김원미 대표도 동경지사를 또 설립하기 위해서 뛰어다닙니다. 장소도 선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지점에 대한 공사도 하고요. 직원도 채용을 하고요. 그러면서 동경지사장으로 발령나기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황당 인사가 난 거예요. 자기보다 직급도 낮고 경력도 모자란 금발 미녀를 지사장으로 발령을 탁 낸 겁니다. 결국 김원미 대표는요, 7년 반을 근무를 하고 그 회사에 사표를 제출하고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요, 그 눈물은 또 한 번의 성공을 만들어줍니다. 그 눈물이 걸음이 되니까요. 김원미 대표는 결국 김원미 대표 스스로 자기를 고용합니다. 남들이 고용 안 해주니까 난 내가 나를 고용하겠다 생각을 하고 1996년에 창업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자카르타에다가 크게, 그것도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큼 그런 창업의 꿈을 꿉니다. 당시 인도네시아 자카르타는요, 자원개발 붐이 불어서 세계적인 기업이 몰리고 있었습니다. 김원미 대표도 본인 스스로가 호주에 있는 서브콥이라는 회사의 지점을 2개나 냈던 거죠. 본인 스스로 오픈을 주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고민도 더 커지게 됩니다. 그 자체가 보면 과거의 김원미 대표와 현재의 김원미 대표가 전쟁을 시작한 거예요. 과거가 이길 것이냐 아니면 현재가 이길 것이냐. 현재 김원미 대표는요, 이 과거 김원미 대표와의 차별화를 완전하게 선언을 합니다. 그게 바로 지리적인 위치 차별이고요, 시설에 대한 차별화고요, 그 다음에 마음에 대한 차별화였습니다. 가장 먼저 지리적인 위치는요, 중심가에, 자카르타 중심가에 증권거래소 17층 건물 전체를 임대를 합니다. 왜냐하면 증권거래소 주변으로 보면 다른 공공기관도 많고 은행이나 대사관이나 호텔이나 이런 위치적으로 굉장히 가까이 있는 곳이에요. 지리적으로 유리한 점을 갖고 있죠. 물론 임대료는 비싸죠. 시설? 그야말로 사무기기부터 시작해서 통신 환경을 최첨단으로 만듭니다. 5성급 호텔보다 더 좋은 인테리어로 가꾸고요. 그리고 그 모든 하나하나 시설들을 본인이 직접 발품을 팔아서 하나부터 열까지 준비를 하고 만들어냅니다. 물론 창업은 고달프죠. 스스로 나서서 본인이 직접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재미는 있죠. 많은 시행착오도 있습니다. 경험이 없으니까 시행착오 있을 수밖에요. 그런데 시행착오가 무서워서 창업을 그만두진 않습니다. 바닥부터 다지는 거죠. 바닥부터. 하나하나. 기본기부터 다져서 살살 쌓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1997년에 CEO 스위트라는 회사를 창업을 합니다. 그리고 자카르타 시내를 발품을 팔아서 뛰어다닙니다. 뭐 몇 가지 설명 안 해도 됩니다. 지리적인 위치나 게다가 사무실에 대한 환경이나 사무기기한 첨단성이나 뭐 몇 가지만 이야기를 하니까 먼저 하겠다고 나서는 겁니다. 어느 순간 되니까 줄을 서시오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IMF 외환위기가 툭 터지는 거예요. 창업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요. 1달러에 인도네시아 루피가 2,500원 정도, 2,500 루피 정도 하던 그 달러의 가치가 순식간에 15,000 루피로 폭등을 하는 겁니다. 심지어는 경제가 파괴된 것에 대한 불만을 품고 폭동까지 발생을 해요. 자카르타 시내는 그야말로 전쟁터를 발굴을 했습니다. 고객사들도 하나씩 하나씩 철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입주 예정인 고객사는 취소를 하고요. 그때 아이까지 가지게 됩니다. 그야말로 진퇴양난이죠.
가족은 이제 들어와라. 할 만큼 했다. 근데 김원미 대표는요, 이 자식한테까지 미안한 거예요. 내가 빈 털터리로 고국에 갈 수는 없다. 지금 다시 해야 되겠다. 내가 왜 사업을 했던가 약간의 후회는 있었지만 내 아이를 위해서라도 난 일을 해야 되겠다. 난 안 가겠다. 그리고 김원미 대표는 정면 돌파를 선택을 합니다. 정면 돌파라 쉽지 않죠. 아마 그 어느 누구라도 정면 돌파는 쉽지 않을 겁니다. 당시 자카르타는요, 그야말로 위험 그 자체였습니다. 당연히 상주 직원만 남겨놓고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사업을 모두 철수하는 판이었어요. 심지어는 이 상주 직원에 대해서도 최소한의 직원이었지만 여기도 부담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김원미 대표는 이거다. 저 상주 직원도 내 철수하게 해주자. 대신에 그 업무를 내가 대행하면 되지 않겠느냐. 회계, 법률부터 시작해서 시장조사, 직원 채용까지 내가 다 해주면 되지 않겠느냐. 실제로 그렇게 제안을 합니다. 그야말로 벼랑 끝 전술이었죠. 외국 기업들요, 환영하고 그야말로 난리가 법석이 납니다. 상주 직원까지 해주고 내가 모든 걸 다 대행해 주겠다는데 이 위험한 전쟁터에서 당연히 환영할 수밖에요. 계약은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정말 하늘이 스스로 돕는 자를 도우는지도 모릅니다. 경제 대란이 되니까 인건비는 싸지고요. 임대료는 하락하고요. 어쩌보면 경제 대란이 김원미 대표를 살렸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순식간에 흑자로 전환했으니까요. 최악의 상황이 회사에게는 최상의 상황으로 됐던 거예요. 기회는 절대 언제나 오지 않는다. 그래서 GKBI 건물이라고 39층 전체를 선점을 합니다. 아주 중심가에 있는 랜드마크입니다. 근데 그곳에다가 똑같이 1호점과 마찬가지로 지리적인 위치는 중심가고요. 장비는 첨단 시설이고요. 인테리어는 5성급 호텔입니다. 당연히 야후나 엑슨모빌이나 이런 대형사들이 그냥 한몫에 입주를 합니다. 그야말로 계약 문의가 빗발을 치는 거예요. 그러면서요, 나름대로 김원미 대표는 서비스 고도화했다고 나섭니다. 사무공간을 아웃소싱하고 비서 업무를 대행하는 일이니까 이 서비스를 더 고도화시켜서 말레이시아나 싱가포르나 중국으로 사업을 확대를 합니다. 그러면서 고객이 원하는 대로 사용 시간도 고객이 원하고 사용 공간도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듭니다. 그리고 직원도요, 그야말로 법인 설립에서 인사관리, 법률, 회계, 시장조사 이 어려운 업무를 할 수 있는 최고급 인재들을 뽑습니다. MBA를 수료한 친구들을 뽑는 거죠. 그러면서 수시로 고객사와 또 직원 간에 어떤 파티를 만들어서 고객사끼리도 직원과 고객끼리도 서로 만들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고객은 향수병을 달래고요. 회사는 고객 감동을 실현하는 거죠. 당연히 회사는 커질 수밖에요. 결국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는요, 고객사가 폭증을 합니다. 그때쯤 이제 유혹이 들어오는 거죠. 수백억 줄게 팔아라. 야, 우리하고 남미나 이런 데 공동 투자하면 어떻겠느냐. 미국은 어때? 유럽은 어때? 우리 같이 나가자. 김원미 되면 단칼로 잘라버립니다. 지금은 사업 확장을 할 때가 아니다. 이제 내실을 다질 때다. 왜냐하면 경쟁사와 신생업체가 우죽순처럼 태어나고 있으니까 지금은 사업 확장을 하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다고 판단했던 겁니다. 그래서 김원미 대표는요, 회사 내부를 관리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했습니다. 이미 자카르타부터 시작해서 중국, 싱가포르, 7, 8개국에 이미 자기 지점들이 널려 있으니까요. 이것을 한꺼번에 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게 바로 회사 내부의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는 거예요. 근데 주변의 반대는 심하죠. 왜? 회사 내부의 관리 시스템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비쌌습니다. 그러니까 허파에 바람 들었다, 돈지랄한다, 비싼 소꿉장난을 하지 않느냐 하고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다 차치하고 구축을 합니다.
구축을 하고 나니까요, 너무너무 편해진 거예요. 아시아 7개 도시에 널려있는 11개 지점이 게다가 110명과 직원과 언제든지 소통이 가능하고 완벽하게 관리가 됐으니까요. 실제 자카르타에서 일하면서 베이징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다 볼 수 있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회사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당연히 시간은 단축되고 업무 효율성은 증대됐죠. 당연히 매출액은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7개국 8개 도시의 14개 지점에서 1년에 400억 이상 돈을 벌고 있습니다. 김원미 대표는요, 이렇게 본인이 스스로가 당찹니다. 그 속에는 도전하고 배짱도 있고요, 열정도 있습니다. 스스로가 당차게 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고, 그 당찬 경영이 규모의 확대도 가능하지만 질적 성장도 더 빨리 이끌어냅니다. 이제 김원미 대표는 청년 CEO들에게는 훌륭한 멘토로, 내 직장에서는 훌륭한 직원들의 일터로, 또 대한민국에는 최고의 파트너로 남고 싶어 합니다. 그런 욕심이 있기 때문에 김원미 대표는 분명히 이루어낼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